우산을 챙겨 나오셔야겠습니다. 동서로 긴 띠 형태의 비구름이 남하하고 있습니다. 경남 서부 내륙에는 이미 비가 내리고 있고요. 오늘 오전 중에 부산과 울산, 그 밖에 경남 지역에서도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벼락을 동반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내일 낮까지 30에서 100mm, 부산과 경남 남해안 많은 곳은 최대 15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특히나 부산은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시간당 30에서 50mm 안팎의 아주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간밤 열대야가 나타나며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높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과 거제가 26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비가 내리며 낮더위는 어제보다 덜하겠습니다. 부산과 양산이 28도, 울산은 29도로 어제보다 3도에서 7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비가 오는 동안 더위는 잠시 주춤하겠고요. 주 후반에는 다시 기온이 30도를 넘어서겠습니다. 토요일에는 또 비가 한 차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